오늘은 세이노가 추천한 책, 돈 버는 사람은 분명 따로 있다에 나오는 부자들만 알고 있는 돈 버는 행동 전략 오 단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지긋지긋한 빚 갚기. 은행에서 대출받아 돈을 빌렸다면 예금을 하지 말고 빚부터 없애라. 대출이자보다 예금 금리가 높아지는 구조는 없다. 은행에게만 유리하고 개인에겐 불리한 입장이니 하루빨리 빚부터 갚아라. 부자들은 대출 이자를 내면서 적금을 넣는 것만큼 어리석은 사람은 없다고 생각한다. 이. 재테크 목표 세우기. 매월 받는 월급에 따라 삶을 맞추지 마라. 그 이상을 벌고 싶다면 그 월급으로 시작할 수 있는 목표를 만들어라. 먼저 자신의 재정 상태를 확인하고 돈에 대한 지식 수준을 가늠해 본다. 그리고 목표 수준과 그 시기를 정확히 잡아본다. 목표 지향적 사고는 구체적인 실천으로 이어질 수 있다. 삼. 돈에 대해 공부하기. 돈은 벌어본 사람이 버는 것이다. 돈을 벌어보지 못한 사람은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에 대해 공부하라. 돈에 대한 공부는 책으로도 이루어지지만 실제로 돈을 번 전문가들을 찾아가 배우는 것도 필요하다. 부자가 되고 싶다는 생각을 가진 사람은 많지만 부자가 되려고 노력하는 사람은 소수에 불과하다. 사. 저축해서 종잣돈 만들기. 소비보다는 저축을 먼저 하라. 돈은 손에 닿으면 휘발되기 쉽다. 따라서 소비 후에 저축을 하겠다는 마음은 잘못된 것이다. 월급을 받으면 무조건 오십 퍼센트 이상 저축하라. 이 년만 그렇게 하면 반드시 기회가 찾아올 것이다. 시간의 힘을 믿으면 반드시 보상이 있을 것이다. 오. 종잣돈으로 투자하기. 종잣돈을 모았다면 투자로 불려야 한다. 금융정보나 관련 지식을 공부하여 투자에 대한 리스크를 줄이도록 노력하고 일하고 있는 동안 동시에 다른 일을 통해 돈을 벌도록 해야 한다. 투자를 하는 순간 돈은 스스로 일하기 시작한다. 오늘도 성공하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